안녕하세요. 오늘은 연중 22주일입니다. 오늘 역시 마태오가 전한 복음 함께 읽겠습니다. 16장 21절에서 27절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반드시 예루살렘에 가시어 원로들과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셨다가 사흘날에 되살아나셔야 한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밝히기 시작하셨다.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꼭 붙들고 반박하기 시작하였다. 맙소사 주님, 그런 일은 주님께 결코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돌아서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너는 나에게 걸림돌이다. 너는 하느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얻을 것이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사람이 제 목숨을 무엇과 바꿀 수 있겠느냐? 사람의 아들이 아버지의 영광에 싸여 천사들과 함께 올 터인데 그때 각자에게 그 행실대로 갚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지난주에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늘의 열쇠까지 이렇게 딱 주셨는데 오늘 복음은 사탄 물러가라 하는 정말 격렬한 꾸짖음입니다. 이게 지금 복음이요, 사실은 바로 연달아 있는 복음이거든요. 그러니 이렇게 그냥 한순간에 정반대의 분위기로 확 바뀌는 그런 상황입니다. 베드로 사도께서 무척 당혹해 하셨으리라 확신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죽음, 이제 죽음을 당할 것이다라고. 근데 이 죽음에 관해서는 우리가 좀 유대인들의 생각들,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확고부동한 어떤 그 전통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죽음은요, 죄의 결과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위대한 예언자들도 그렇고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도 그렇고 이렇게 죽어서는 안 돼요. 하늘로 이렇게 올라가야 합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죽는다라고 이야기하신 것은 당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의미하고 다시 말해서 구원자가 아니라는 것을 의미해요. 그러니 베드로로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곧 방금 전에 그리스도라고 구원자라고 죽지 않는 분이라고 고백을 했는데 뭐 연달아서 당신이 죽을 거라고 하니, 그것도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하니, 베드로 입장에서는 내가 목숨을 바쳐서라도 당신의 죽음은 내가 막겠다라고 나서는 겁니다. 그러니 베드로 입장에서의 당혹스러움과 예수님의 말씀은 사실은 더 베드로를 당혹스럽게 만들었으리라 확신합니다. 베드로는요, 사실 예수님의 이 수난예고가 오늘만이 아니라 세 번에 걸쳐서 이렇게 이루어지는데 세 번만이겠어요? 사실은 유대인들에게 이 3이라는 숫자는 최상급 아주 강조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 자주 있었다라고 우리가 좀 봐줘야 합니다. 성서학자들 그렇게 이해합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내가 이제 넘겨질 것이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자주 얘기하셨으니 제자들로서는 어느 순간부터는 복음에 따르면 묻지 않았다라고 해요. 이게 뭘 의미하시는 건지 자꾸 물어봐야 이해할 수도 없고 도무지 이거는 뭐 자신들이 감당할 수 있는 영역에 안 들어오는 거죠. 사실은 제자들만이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부활에 대해서 지금 확고부동하게 믿고 있으니까 당신 빨리 돌아가시고 그 다음 며칠 뒤에 곧 부활하신다라고 그냥 죽음 자체를 우리가 부활에 붙어서 이해를 하다 보니 죽음이 가지고 있는 절실함, 절박함, 좌절감, 그 막막한 절망을 우리가 좀 놓치기 쉬워요. 근데 사실은요, 우리 모두가 이 죽는다라는 사실 앞에서 우리가 좀 막막합니다. 예수님도 그러셨고요. 제자들도 그랬습니다. 이 막막함을 막막함으로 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야 우리가 당신이 죽음을 어떻게 이기셨는지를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그저 당신만이 이렇게 죽음 당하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역시, 당신을 따르는 우리 역시 같은 길을 걸어야 한다라고 이렇게 초대를 하십니다. 여기 있는 지금 이 나눔을 듣고 있는 어떤 분들도 예외 없이 죽기는 할 터인데 우리가 죽음이라는 것은 좀 밀어놓고 있는 과제죠. 죽음을 흔쾌히 기쁘게, 글쎄요, 죽음을 좀 순연하게, 크게 아프지 않고 크게 고통스럽지 않고 크게 남에게 고통을 주지 않는 상태에서 가고 싶은 바람이야 있지만 죽음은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언제 어떻게 올지 모르고 가장 중요한 특징은 죽음은 그냥 절망입니다. 끝입니다.
그러니 이 죽음에 대해서는 준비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뭔 수로 죽음을 준비하겠습니까? 죽음을 모르는데 어떻게 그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모르는데 그건 그냥 깜깜한 블랙홀인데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알겠어요? 베드로의 마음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참 솔직해요. 아닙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오늘 말씀하시는 내 길을 따라라, 십자가를 따라라, 죽음의 길을 나와 함께 걸어야 한다라는 말씀은 정말 머리로는 절대로 이해할 수 있는 말씀이 아니리라고 확신합니다. 죽음은 준비할 수 없습니다. 준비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이해할 수 없고 움켜쥘 수 없는 그 영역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뭐 어떡하라고요? 죽음은 죽음에 참여하는 자만이 맞닥뜨리는, 죽음에 참여하는 자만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 말씀을 진지하게 만날 수 있습니다. 당장 내일 내가 죽는다면, 당장 오늘 내가 곧 죽어야 한다면, 그러면 이제 오늘 주님께서 이야기하신 십자가를 져야 한다라는 것, 곧 죽어야 한다라는 말씀이 완전히 진지하게 새롭게 들립니다. 딱 죽음 앞에 있는 자만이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이 죽음 앞에 있을 때 우리는 당신의 이 말씀, 그 죽음이 너만의 길이 아니라 나 역시 걸었고 나와 함께하고자 하는 모든 이는 이 길을 걸어야 한다는 이 초대가 복음이 됩니다. 바로 죽음을 앞에 두니 죽음이 시작된 이만이 오늘 이 말씀이 재앙이 아니라 복음이 됩니다. 홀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 이런 게 있죠? 시험에 떨어지거나 좌절했을 때 누가 우리의 가장 큰 위로입니까? 나처럼 시험에 떨어지고 좌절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내가 지금 죽어야 한다면 누가 가장 큰 위로겠습니까? 나와 똑같이 죽는 자입니다. 그와 나눌 수 있고 그와 내가 말을 하던 하지 않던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이야기하시는 이 수난의 예고는 수난에 들어간 자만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믿는 자란 부활을 사는 자라고 우리 귀가 닳도록 들었습니다. 그런데 믿는 자란 이 죽음을 조금 일찍 맛보는 자입니다. 죽음에 한 걸음 이렇게 내디딘 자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내일 죽을지 모레 죽을지 10년 뒤에 죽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죽음을 아주 가까이에 있는 나의 현실로서 받아들일 때 임박한 사태로 받아들일 때 주님께서 예고한 당신의 수난이 당신만의 사태가 아니라 나의 사태로 받아들일 수 있고 이것은 복음이 됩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너 홀로 있음이 아니라 나 역시 이 길을 갔고 내가 이 길을 가는 것을 내가 초대한 길이라고 이야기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때 우리는 죽음이 우리에게 위로가 될 것입니다. 죽음은 모르나 죽음의 길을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걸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부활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죽음을 사는 사람들은 아닙니다. 두려워할 필요? 예, 두려워할 필요는 없으나 우린 두렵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그 길을 걷고 있다고, 당신이 걸어야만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그것은 우리의 운명이기도 합니다. 부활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그것은 곧 죽음이 우리에게 임박한 현실이라는 사실을 진지하게 고백하는 만큼 가능합니다. 그 진지한 고백은 그저 죽음을 가겠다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죽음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길로서의 죽음입니다. 우리에게 십자가는 그저 삶의 어려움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짊어지는 어려움입니다. 그러니 오늘 복음은 그 죽음을 임박한 죽음으로 가까이 둔 이들에게만 복음이 될 것입니다. 십자가를 지어야 합니까? 글쎄요. 그러나 십자가는 우리 가까이에 있고 원튼 원치 않든 결국은 우리가 손을 대고 걸머져야 할 우리의 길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 죽음은, 십자가는 재앙이지만 믿는 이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외통수의 길, 축복입니다. 담대하게 당신의 길을 우리 역시 따를 수 있는, 담대하게 당신의 초대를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루, 복된 주간이 되시기를 빕니다. 아멘.